엘리의 아들들은 탐욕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그들은 아무 가치도 없는 불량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리를 이루어 나쁜 짓을 골라서 하지요. 엘리 제사장이 드디어 칼을 뽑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칼이 물방망이였습니다. 나이 많은 엘리 제사장은 이제 아들들의 악행을 듣게 됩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아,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과연 그 아버지 엘리 제사장이 아들의 그 소식을 듣지 못했을까요? 사사기를 거치면서 이스라엘이 정말 이상한 나라가 되고 만 것 같습니다. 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다 보니 몇십 년, 단 몇백 년 만에 제사장들까지도 무너지게 되는 것이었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라는 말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매력적인 말로 다가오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무섭고 두려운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가장 고귀하다는 교회 안에서의 일도요, 내 소견을 따라 해서는 안 되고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소견을 따라 행하면 그 당시에는 기분이 좋고 만족감도 있고 행복하기도 하는데 하나님께 감사치도 않고 어느 순간 하나님께 엎드리는 그런 예배의 삶이 아닌 내가 높아진 나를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도 예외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식 교육을 완전히 그르쳤는데 사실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이라면 자기 마음대로 자녀들이 따라와 주지 않는다는 것은 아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 자녀들의 잘못을 눈 감아 주었고요. 어쩔 때는 자신이 그 아이들을 대신해서 커버를 쳐주고 나중에는 자식들의 잘못을 알지도 듣지도 못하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왕이 없던 그 시절에 최고 지도자 자리에 있었던 엘리 제사장의 제사장에게 누가 감히 아들들의 잘못을 쉽게 말해줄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은 아버지가 아들을 제대로 바라보고 또 사랑을 가지고 관심을 가져주었어야 했는데 그는 그러지도 않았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매년마다 사무엘에게 와서 자신이 직접 제작한 겉옷을 입혀주고 마음으로 품고 기도해 주었는데 엘리 제사장은 아들들과 늘 함께 지내고 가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일을 하고 지내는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관심이 없었던 것이었죠. 결국 그는 소문을 듣고 자녀들을 부릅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지은 죄에 비해서 엘리 제사장이 지금 이렇게 혼내는 어투가 좀 이상합니다. 그리하지 말라라는 말은 보통 어린 아이들이 아주 작은 잘못을 했다거나 실수로 하는 일들에 대해서 훈계하는 그런 정도의 어투인데, 두 아들들이 지은 죄는 지금 말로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을 이미 뛰어넘은 것이죠. 아버지가 경찰서 가서 아들을 대신해서 무릎 꿇고 싹싹 빌어도 감옥에 집어넣을 정도의 죄를 지은 것인데, 두 아들의 죄는 어떤 죄였습니까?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다는 이 구절을 회막문에서 수종하는 여인이라고 일반적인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수종드는 여인과 회막문에서 동침하였다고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당시는 제사장도 우상을 숭배하던 그런 사사기 말의 그런 시대였으니 가나안 사람들의 우상 숭배의 모습이 성전 제사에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이 수종드는 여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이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이었어도 말이 안 되는 죄악인데 성전에서 우상들의 예배를 따라 동침한 것이어도 더욱더 그 죄는 나쁜 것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희생 제물을 아무 데서나 잡은 사람을 피 흘린 자처럼 여길 것이라 하신 후에 희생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라, 그 피를 뿌리라 말씀하셨죠. 그런데 엘리의 두 아들들은 피 뿌림이 있어야 할 거룩한 회막문을 아무 데서나 수준이 아닌 우상 숭배의 현장, 죄악의 현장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제사를 멸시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그런 일을 골라서 한 것이죠. 그런데 그리하지 말라라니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불량배였습니다. 나이 많은 아버지의 그리하지 말라라는 말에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아버지에 대한 존경이 조금이라도 남아 있었다면 그들은 변명을 했을 것입니다. 아버지, 그게 사실이 아니에요. 저희는 억울합니다. 이렇게 아버지를 어르고 달래서 유야무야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이 아예 없었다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아버지를 공격했겠지요. 성경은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았다고 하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기록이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두 아들의 악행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게 되자 이젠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심판을 하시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엘리 제사장 같은 뒷방 늙은이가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만약 우리에게 그리하지 말라라고 하실 것 같으면 예수님은 절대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셨습니다. 누구도 말릴 수 없고 누구 말도 듣지 않고 고삐 뿔린 망아지처럼 죄짓고 제멋대로 뛰어다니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정의의 칼을 드시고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로 뜻하셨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누구의 죽음인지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깨달을 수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십자가 앞에서 경거망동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죽이기로 뜻하신 사람이 원래는 예수님이 아니라 나였구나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말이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십니다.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인내하시지만 그분은 결코 뒷방 늙은이가 아니요, 길들여지지 않는 사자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유일한 분이십니다. 사무엘은 그 가운데서도 잘 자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습니다. 어느 날 이름도 모르는 한 사람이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옵니다. 성경은 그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며 그는 엘리 제사장에게 저주의 말을 이렇게 던지고 갑니다. 엘리의 잘못을 여러 가지 말해주는데 오늘 우리가 한번 새겨 듣기를 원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하나님이 엘리 제사장에게 하신 수많은 말씀 중에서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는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 내 아들들이 잘못을 했을 때 왜 꾸짖지 않았느냐 하는 것이죠. 잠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마땅히 가르쳐야 할 일을 가르치지 않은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어렵게 키운 자녀들이라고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겠냐고, 부모가 잘못해줘서 그렇다고 오냐오냐 넘겨주다가 하나님보다 자녀를 더 소중히 여긴 순간 자녀들이 우상이 되고 만 것입니다. 자녀뿐이겠습니까? 만약 내 삶 속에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선하는 일들이 있다면 기도하는 것보다 더 우선하는 것이 있다면 이 새벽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녀보다 하나님을 더 소중히 여기기를 원합니다. 내가 사랑했던 그것보다 재물과 권력과 인기와 명예와 내 생각과 생활 패턴과 건강과 생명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사랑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노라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